안 되면 어떡해?
안 돼. 되겠지.
어?
왜 이렇게 쫄리냐, 왜?
아, 멈춰서 딱 진짜 왜 멈추냐?
Delay 너무 길게 한 거 아니야?
맞아. 아, 그런 거 같아. 아니, 오 초로, 오로 바꿔서.
에이, 뭐 돌기만 하면 되지 뭐.
아우, 씨, 쫄려. 가서 일로 바꾸고.
살짝 나른한 로봇이네.
소리.
아니, 빨간색이에요.
많이 졸린갑다.
많이 힘든가 봐요.
오.
오, 이제 가는 거 다시.
어, 씨.
너무 쫄린다, 야.
오. 왜?
어? 아, 어? 오. 오.
오.
어, 이렇게 좀 많이 답답한데 좀.
원래 좋은 거지.
야, 나갈 것 같으면서
되긴 되는데 뭔가 아슬아슬하다?
원래 좋, 원래 좋은 거지. 원래 좋은 거야.
당연하지. 당연하지.
실패할 때 기대하면서 돌리고 왜?
원래 아, 진짜 쫄려.
어우.
얘네 되게 나갈 것 같은데 안 나간다?
오. 코드가 터졌다고.
어떻게 됐어?
움직이긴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.
괜찮아, 난 그냥.
오, 맞아. 빨간색이었지. 빨간색이었지. 아.
난 계속 할지.
다 읽어, 다 읽어.
최초, 최초 성공 나오나?
몰라.
근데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몰라.
나도 저기까지 갔거든.
여기서 끝이야, 우리.
아, 그래?
오.